대한민국 언론들이 어떻게 말장난하는지 이번 그 눈 기사를 통해서 어젯밤 폭설에 한강버스도 멈췄다.
음. 음.
시계 미확보로 첫 운항 중단. 저는 이 첫 운항 중단이라는 헤드라인이 너무 웃겼던 거예요.
음.
예, 예, 맞습니다.
채널 경제? 음.
한강버스가 중단된 적이 너무나도 많잖아요. 시범 운항 때부터.
그쵸.
그리고 십일월 십오일에도 배가 강바닥에 걸려서 승객 팔십이 명이 구조되는 사건도 있었고, 이 기사 통해서 접한 사람들은 아, 이제 한강버스가 뭐 눈이 너무 많이 와서 첫 중단됐나 보네 라고 생각할 수 있는,
음. 그러네요. 왜 첫이라고 부-, 굳이 붙였을까?
기자분들 중에서 이런 식으로 프레임을 잡아가거나 소위 오세훈 시장에게 조금 더 유리한 기사를 써줘서, 그래서 이런 기사를 보게 되면 좀 분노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유리한 쪽으로 해주려고? 굳이 첫 자를 집어넣어서 어, 한강버스의 문제를 희석하려고 하는 거다.
네, 한강버스가 문제가 없는 것처럼. 예, 예,
시계 미확보로 첫 운항 중단이 아니라 시계 미확보로 또 운항 중단이 훨씬 더 사실에 부합하는 뉴스가 아니었나 싶습니다.
예.